요새 일본 여행 많이 가시죠? 현재 일본 전역에서 치사율이 30%에 달하는 감염병이 확산되고 있다는데요. STSS라는 전염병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STSS, 독성 쇼크 증후군은 일본에만 특이한 전염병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감염병입니다. STSS는 일반적으로 감염된 상처나 상기도 감염 등으로 인해 Streptococcus pyogenes라는 세균이 체내에 침입하여 발생합니다. 이 세균은 흔히 A그룹 Streptococcus GAS로 알려져 있는데요. STSS의 증상은 전형적으로는 고열, 혈압 저하, 피부 발진, 신장 및 간 손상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이 질병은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초기 진단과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. 치료는 주로 항생제 치료와 함께 수액 치료를 포함하며 치료의 중점은 세균을 퇴치하고 감염을 제어하는 것인데요. 다만 중증 환자의 경우 병원 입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STSS의 예방은 주로 청결을 유지하고 상처를 적절히 관리하는 것으로 이루어지며 또한 효과적인 손 씻기, 상처 처리, 감염자와의 접촉 피하기 등 예방적 조치도 매우 중요합니다. STSS는 매우 심각한 질병이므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료 전문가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